Daily Bible Quiet Time 건작동 말씀묵상.
반갑습니다. 오늘은 삶으로 드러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의사가 한 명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의사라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가장 확실한 것은 그가 일하는 병원에서 의사와 환자로 만나는 것입니다. 아니면 그 의사가 명함을 돌리면서 자신이 의사라는 것을 말하고 다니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삶에서 의사의 모습이 드러나면 그를 의사로 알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의료적 긴급 상황이 생겼을 때 마침 그 자리에 그 의사가 있어서 응급처치를 도와주었다면 사람들은 그가 의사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긴급 상황이 아니더라도 평소에 의사로서 사회활동도 하고 주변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 의료적 강연 활동 등을 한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그를 의사로 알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 즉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다른 이들이 알게 하는 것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내가 다니는 교회에 사람들이 오게 되면 가장 확실하고 쉽게 내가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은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말하고 다니는 것입니다. 알고 지내는 지인들에게 말할 수도 있고 주보나 전도지를 들고 다니며 전도를 하는 것도 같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내 삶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 드러나는 것으로 사람들이 내가 교회에 다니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살펴보았는데 이 세 가지 방법은 다 필요한 부분입니다. 사람들이 교회에 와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그리스도를 직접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전한 그리스도의 진정성이 있으려면 내 삶에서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주님의 사랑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는 세 번째 방법에 대해 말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 삶의 모습을 통해 내가 그리스도인임이 드러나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자들은 그 새로운 탄생이 삶의 모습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 그것으로 사람들이 나를 주님의 제자로, 주님을 따르는 자로 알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천이십일 년에 내가 그리스도인이고 내가 믿는 예수님을 온전하게 전하는 가장 필요한 방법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을 전하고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임을 증거하는 가장 건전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방법임을 확신합니다. 다른 방법이 필요 없거나 절대로 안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오늘날의 상황에서 가장 합당한 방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교회에 오려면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한 복음이 그 복음을 들은 사람에게 믿음직스러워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가 사람들에게 얼마나 신뢰를 주고 있습니까? 진정으로 생명을 사랑하고 있다고 신뢰를 주고 있습니까? 영혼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믿음을 주고 있습니까? 코로나 이후 종교 신뢰도 조사에서 기독교의 신뢰도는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불교나 천주교에도 크게 미치지 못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기도원에 들어가서 아니면 교회 예배당에서 철야 기도를 하며 세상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처럼 종교적인 부분을 다 이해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생각이 바뀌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일까요? 그렇게 해서는 되지도 않고 그것은 올바른 방법도 아닙니다. 이웃을 생각하지 않는 선하지 못한 행동으로 무너진 신뢰는 다시 이웃을 생각하는 사랑으로, 그 사랑의 행함으로 다시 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삶으로 마음, 말씀을 실천하는 믿음의 형제, 그 자매들을 통해서 무너진 교회의 신뢰, 하나님을 향한 영광이 조금이라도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간구합니다. 고맙습니다.